다시 가득가득 실어주세요. 위, 로더, 로더가. 위, 위. 우와, 가득가득 실어주세요.
음,
제 안에 씨름하고 있어.
너무 두덕에 치약대로.
응. 덤프트럭이 실었어요. 더 많이 실어주세요.
음,
한 번 더. 어, 안 되네. 이쪽으로.
음,
어? 다시 다시 해볼까?
음,
다시 해볼까? 이쪽으로? 이쪽으로 다시 이렇게 해볼까?
음, 덕, 음,
위, 잠깐. 위, 잠깐. 오! 덤프트럭이 실어주세요.
<laughs> 그렇지.
음,
우리가 놀 자리 없어.
네, 이제 출발합니다. 덤프트럭 출발합니다. 비켜주세요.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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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에 와서 여기 내리는 거야, 지우야.
음,
윙, 부릉. 여기 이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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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서 내려야 돼, 지우야. 여기다가, 여기다가.
음,
부릉, 부릉, 여기다가, 여기다가 와서 내려야 된다니까? 여기, 여기.
부릉, 부릉, 부릉.
부릉, 부릉, 부릉.
부릉, 부릉. 부릉, 부릉. 이거 먹어야겠다.
부릉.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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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물다.
아까 여기 부었거든. 여기.
아이고, 다 왔다.
우와, 잘한다. 이야, 다시 돌아갑니다. 덤프트럭 다시 돌아갑니다.
어?
응?
어?
부릉, 부릉.
뭐야?
어?
없나? 뭐가 없지?
삐삐,
삐삐.
삐삐,
삐삐. 춥진 않지, 아들? 덥지?
삐삐,
삐삐.
삐삐,
삐삐.
삐삐, 삐삐,
저기는 의자도 있는데 저쪽으로 갈까?
어?
저쪽에 의자도 있어. 의자 있는 데로 갈까?
응, 의자 있는 대로 가자.
지우야, 우리 저기 가서 놀까? 저기.
그자, 지우야.
틀려요.
그래.
싫어요?
싫어?
저리 가자, 여기 싶어. 아이고, 착하다.
출발! 우와, 우리 지우. 저기, 저기에 흙 있어. 저기 가면 모래놀이 할 수 있다. 저기 가면 흙 있어.
지아도 출발.
나무도 있고 흙도 있고.
지우 조심해. 지우도 출발. 아이고, 잘 간다.
토기,
어, 저기.
네,
This way. 응, this way.